위고비의 가장 큰 이제 뭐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근손실이에요. 살만 빠지는 게 아니고 근육이 같이 빠지는 거죠. 지방이랑 근육이.
네. 김종국 형님이 싫어하실 것 같은데.
아, 예, 예, 아, 예, 진짜 극혐하시겠죠.
<laughs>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주 목적이 살 빼는 건데 그 효율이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플러스로 당뇨나 뭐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이제 위험도 올라가고 다리가 뭐 골절된다거나 이런 것도 위험이 생기니까요. 근육이 안 빠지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근데 위고비를 이제 맞더라도 일단 양질의 단백질을 계속 섭취를 좀 해줘야 되고요.
네네. 네.
그 다음에 운동도 좀 같이 병행을 해야 됩니다. 꾸준하게 뭐 근력 운동 같은 걸 해서 이제 근육을 유지를 해주고, 그 다음에 뭐 같이 먹을 수 있는 영양제, 제가 한 가지 추천한다면 카르니틴을 추천하겠어요.
카르니틴은 이제 근육 생성을 돕고 하루 뭐 2g 정도 먹으면 체중 감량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뭐 금상첨화겠네요.
네, 맞습니다.